삼 연패를 하는 자리에 항상 있었었는데요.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요. 선수들한테 어제 이제 시합장의 환경에 대해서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그런 것도 오늘 큰 경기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처음 출전한 올림픽에서 금메달로 끝날 수 있어서 어, 김제덕 선수랑 김우진 선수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엄마, 나 이제 드디어 금메달 땄어. 이제 그만 울어도 돼. 고마워.
자, 보신 것처럼 올림픽 개최국이죠. 프랑스에 오 대 일로 이겨서 우리 대표팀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최동원 평론가님 어제 오늘도 모셨는데요. 결승까지 한 세트도 내주지 않는 클린 금메달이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이 팔 강전, 사 강전, 이 결승전까지 세 경기에서 한 세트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팔 강전에서는 일 세트 끝나자마자 이 일본이 우리 선수들 보면서 어이없는 표정을 지었거든요. 이 의미, 와, 이게 사람이야 기계야, 이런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이 결승전에서 세트 스코어 오 대 일로 프랑스를 이겼는데, 어, 한 명이 두 발씩 쏘니까 모두 열여덟 발을 쐈거든요.
네.
열여덟 발 중에 열네 발이 십 점 만점이었습니다.
네.
자, 이러다 보니까 우리 남자 양궁 대표팀 삼 회 연속 우승이고요. 어, 금메달을 가지고 왔는데 그냥 금메달이 아니라 그냥 퍼펙트 골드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아, 퍼펙트 골드. 그렇군요. 리우올림픽, 도쿄올림픽에 이어서 이번 파리올림픽까지 남녀 단체전 금메달 여섯 개 모두를 우리 대표팀이 거머쥔 건데요. 최평론가님, 김우진 선수가 또 어, 이런 또 개인적인 영광도 차지했더라고요. 삼 회 연속 개, 올림픽 금메달, 양궁 사상 최초라고 합니다.
예. 예, 양궁 사상 최초입니다. 삼 회 연속 올림픽 금메달, 남자 단체전, 어, 삼 회 연속, 어, 금메달을 가져올 때 모두 그 현장에서 직접 뛰었던 김우진 선수거든요. 어, 최초라는 삼 회 연속 금메달이 최초라는 말에 조금은 좀, 어, 제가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는데, 왜냐하면 아, 국가대표로 선발돼야지 올림픽에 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요. 네.
근데 우리 양궁 대표팀 올림픽에서 메달 따는 것보다 한국 국가대표 선발전에 어, 국가대표 선발로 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때문에 아, 많은 선수들이 이 대표적으로 어, 직전 대회였던 도쿄올림픽에서 삼관왕에 올랐던 안산 선수 이번 대표 선발전에서 탈락했거든요. 이 김제덕 선수는 어, 김우진 선수는 어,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모두 세 번 연속 올라왔기 때문에 세 번, 삼 회 연속 금메달을 안게 되는 그런 영광을 가지고 가게 됐죠.
그러니까요.
국내 선발전이 그만큼 통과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얘기이기도 합니다. 어, 이번 결승전에서 여섯 발 모두 십 점에 꽂은 선수가 있어요. 이우석 선수인데 그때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솔직히 말해서 만점을 쐈다는 것도 모르는 상태였거든요. 그런 만큼 이제 무아지경으로 이제 경기에만 집중을 했었기 때문에 팔 강, 사 강은 기억나는데 결승은 기억이 잘 안 나요. 얼만큼 긴장을 많이 했었고 여태까지 해왔던 연습을 토대로 이제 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 육십을 쏘지 않았나. <laughs>
임지혜 변호사님, 김우진 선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그만큼 국내 선발전이 힘든 게, 힘들게 통과해야 하는 어, 그런 관문인데 이우석 선수는 이번 올림픽이 이전 삼 기 끝에 출전한 거더라고요.
네, 이우석 선수 실력도 실력인데요. 서사까지 완벽해서 드라마도 이렇게 쓰면 비현실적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아, 예.
먼저 그의 올림픽 도전기는 이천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리우 올림픽이었는데 이 당시에는 아쉽게도 선발전에서 사 위에 그쳐서 세 명까지만 출전할 수 있는 올림픽에 참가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도쿄 올림픽을 목표로 준비해서 당시에 선발전 안에서 선발이 되었었는데 이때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연기되면서 재선발전에선 탈락해서 이천이십일 년 도쿄 올림픽에는 출전을 하지 못했었죠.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 드디어 금빛을 쏘아 올린 건데요. 김우진 선수와의 일화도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이 있었는데 당시에 김우진 선수와 금은을 가리다가 김우진 선수가 정말 봐주지 않고 멋진 경기를 한 덕분에 또 이번에는 이우진 선-, 이우석 선수가 은메달에 그쳤던 경험도 있었거든요.
네.
이런 여러 차례 도전 끝에 어제 정말 멋진 경기 보여줬죠.
그렇습니다. 우리 양궁이 세계 최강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그 힘, 현대차 그룹의 전폭적인 지원이다. 이렇게 어제 분석도 해드렸었는데요. 정의선 회장은 성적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 이렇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대한양궁협회는 어, 공정성과 투명성을 바탕으로 혁신에 앞장서는 단체로서 그에 걸맞는 사회적 역할도 수행해야 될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공정하게 경쟁했는데 성적이 기대에 못 미쳐도 괜찮습니다. 더 열심히 하면 됩니다. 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 모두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품격과 여유를 잃지 않는 진정한 일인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동호 평론가님, 공정성과 투명성, 전 이 단어들이 귀에 좀 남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양궁 국가대표 선발전 그렇게 치열한데 한 번도 특혜 의혹 같은 잡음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앞서 이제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직전 대회 이 도쿄올림픽에서 삼관왕에 올랐던 선수가 여자의 안산 선수였거든요. 이 삼관왕이었더라고 하더라도 이 대표 선발전에서는 어떤 어, 어드밴티지를 주지 않고 똑같은 조건에서 같이 출발을 하는 겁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이런 방식으로 대표를 선발하다 보니까 이번에 대표팀에 선발된 여자 대표팀 임시현 선수, 전훈영 선수, 남수현 선수, 특히나 이 전훈영 선수는 어, 그동안의 국제대회 경험이 거의 없는 선수였었거든요. 이 세 명 모두 다 이번 파리올림픽의 첫 올림픽 출전이었고요. 그래서 어, 역대 최약체가 아니냐, 이 금메달을 기대하기 힘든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기도 한 거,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었었는데 이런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었던 것도 앞서 이 정의정, 정의선 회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공정성과 투명성의 힘이지 아니었, 아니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음. 그렇군요.